안녕하세요. 유아 박준서예요.
근데 뭔지 듣기
오늘 제가 포켓몬고를 하고 있는 걸 말씀 못 드리는 이유가 있는데, 제가 게임 방송을 할 줄 모르거든요. 근데 오랜만에 친구가 알려줬어요. 그래갖고
형아잖아요.
형이긴 한데 어쨌든 그건 쓸데없고, 제가 왜 켰냐면요.
안녕하세요.
뭐 다른 사람 늘 하던데 저도 하려고 했어요. 제가 뭐 하려면 공약을 한번 걸어볼 건데, 자, 어떤 게 좋을까?
잠시만,
오케이. 구독자 20명 되면 전수목 버릴게요.
나 7레벨이다.
안 돼.
어씨.
저 그리고 전수목 한 마리밖에 없어요. 그래서 주작 같은 건 전 절대 못하고요. 씨발, 진짜. 아, 어쨌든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이제 레코드.